원조와 본가 두 가지 버전을 연동하고 거기에 관련된 던전을 먼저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버전을 연동하고 나서 갈매기 포구 맵으로 일단 이동을 해야 돼요. 자, 이제 갈매기 포구에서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제가 예전부터 이상한 할아버지. 자, 여기 보면은 이상한 할아버지가 있어요. 이 할아버지는 수수께끼의 할아버지인데 이 할아버지를 잘 기억해 두셔야 돼요. 이 할아버지가 바로 연동을 통해서 갈 수 있는 길을 알려주는 그런 할아버지입니다. 뭐지? 뭔가 의미 있는 척 여기에 서 있는 것처럼 보이겠지만 아무것도 없다고 인척하면서 너에게는 이걸 주지 어디에서 사용할 수 있는지는 절대로 가르쳐주지 않는다고. 자, 이렇게 해서 이 할아버지가 폐가의 열쇠라는 걸 줍니다. 이 폐가의 열쇠는 두 가지 버전을 연동하고 있어야 받을 수 있는 거고요. 한 가지 버전에서 이 할아버지한테 말을 걸어도 받을 수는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 열쇠를 가지고 여기 있는 폐가로 들어가면은 여기 이제 새로운 곳이 있어요. 여기를 오늘 해보도록 하죠. 자, 그래서 여기 연동 던전에 들어가면 여기는 바로 어디냐면은 요괴워치 뿌니뿌니에서도 첫 번째 이벤트로 등장을 했었던 수상한 거리라는 곳이 등장을 해요. 수상한 거리라고 하면은 아마 요괴워치 뿌니뿌니를 초반부터 하신 분들은 어딘지 아실 거예요. 여기에서는 이제 레어 요괴도 등장을 하고 일반 요괴도 등장을 하게 돼요. 예를 들면 이런 요괴들도 등장하는데 얘네들은 딱히 레어 요괴는 아니었죠. 여기서는 레어 요괴가 등장해서 레어 요괴를 친구로 만들 수 있고 마지막에 보스가 등장하는데 그 보스를 잡고 나면은 수상한 동전이라는 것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 난이도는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한 레벨이 40, 50 정도면은 충분히 깰 수 있는 던전이에요. 자, 그래서 이제 이런 거를 다 깰 필요는 없고 계속해서 지나가다 보면은 마지막에 보스가 나오니까 거기 있는 곳까지 가보도록 하죠. 아이템. 자, 그리고 중간중간에 아이템도 있어요. 그리고 여기 수상한 거리 같은 경우는 하루에 한 번 밖에 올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 번 오기도 어렵고 하루에 한 번씩 요괴워치2를 아까처럼 연동을 해서 올 수가 있는 곳입니다. 자, 이렇게 떨어지고 나면은 여기는 수상한 거리 2호선 2번가 라는 거리로 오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도 요괴들이 등장을 해요. 자, 아이템 좀 먹으면서 갈게요.
자, 그다음에 계속해서 가고, 딱히 여기는 얻을 만한 요괴가 없을 때는 그냥 지나가면 돼요. 날름 보따리 저런 애들도 딱히 필요 없잖아요. 자, 그래 너 비켜 비켜. 이렇게 길을 찾아가다 보면은 레어 요괴 아니면은 보스가 있는 곳까지 갈 수가 있어요. 아, 얘는 처음 보는, 아니다. 얘 뭐더라, 얘 이름이? 너 근데 왜 쫓아오는 거야? 자, 얘 싸워보죠. 아, 삼두구렁이는 아직 얻지는 못했어요. 여기는 이제 보기 어려운 이런 요괴들도 등장을 하기 때문에 잡아서 친구로 만들 수도 있어요. 근데 딱히 그렇게 세지는 않기 때문에 <laughs> 굳이 잡을 필요는 없어요. 아, 여기는 이제 하루에 한 번 싸울 수 있는데요. 매일매일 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매일매일 연동을 하면 돼요. 그 연동이라는 게 한 번 하면은 2시간 동안 유지를 할 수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하루에 한 번씩 올라면 매일매일 해야겠죠? 자, 이런 애들도 이제 안 갖고 있는 요괴들은 이렇게 해서 잡으면 돼요. 자, 근데 얘네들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약해요. 약해. 대충 잡죠. 자, 그래서 이제 얘네들은 딱히 필요 없으니까 제가 일단 지나가고 보스가 있는 곳까지 다 가보도록 할게요. 짜잔. 근데 길이 이게 좀 복잡해요. 길이 좀 찾아야 돼요. 이쪽에 왠지 아이템이 있을 것 같은데, 아, 있다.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아이템들도 다른 곳보다 조금 좋은 것들이 있으니까 매일매일 올 수 있으면 매일매일 오는 게 좋아요. 어차피 돈이 드는 것도 아니고 공짜로 올 수 있는 거니까 매일 오는 게 좋아요. 단지 귀찮을 뿐이죠. 아, 여기도 길이 아니네. 자, 이제 이쪽에서도 여기 떨어지는 게 있는데 떨어지면은 수상한 거리 5호선 5번가로 가게 돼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쭉 가면 돼요. 자, 아이템 좀 먹을게요. 자, 여기는 아이템이 좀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아이템들을 먹어주면 돼요. 그리고 이런 애들도 평소에는 보기 어려운 요괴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잡으면 돼요. 근데 딱히 귀찮으니까 여기도 아이템이 있네. 이렇게 숨겨진 아이템도 잘 먹어야겠죠? 자, 근데 딱히 다 먹을 필요는 없고 일단은 계속해서 쭉 지나가면 돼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중간에 운해경이 있는데요. 운해경을 타고 가면은 맨 앞으로 다시 돌아갈 수는 있어요. 근데 굳이 앞으로 돌아갈 필요는 없고 어려우신 분들은 저거를 통해서 다시 나갈 수도 있습니다. 자, 또 내려가죠. 살아있네. <laughs> 자꾸 여기는 이제 수상한 거리, 수상한 동네예요. 기억납자라도 있고, 여기도 아마 아이템이, 저기 있네요, 아이템. 여기는 아마 갈매기 포구에 있던 그런 골목길이었죠. 이제 조금만 더 가면은 보스 있는 데까지 갈 수가 있습니다. 아마 이게 요괴워치 뿌니뿌니 맨 처음 이벤트에서 등장을 했었는데 그 후로는 등장을 하지가 않아서 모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자, 얘는 동일동이고 쟨 필요 없고, 얘도 필요 없고, 얘도 필요 없고, 그건 아니야맨이었나요, 얘가? <laughs> 저런 애들은 약한 애들이니까 필요 없어요, 딱히. 없으면은 모으는 게 좋고. 자, 이제 거의 다 왔네요. 얘도 필요 없고. 그러니까 필요한 요괴들은 싸우면서 가고, 필요 없으면은 그냥 지나가면 돼요, 지나가면. 자, 아이템, 오케이. 아, 여기 무한지옥 노래랑 똑같나요? 제가 노래를 <laughs> 어떻게 그렇게 다 기억을 하고 계시죠? 그 수상한 거리는 사실 레벨이 조금 더 낮을 때 오면은 재미일 수도 있는데요. 지금 제가 레벨이 80이 되다 보니까 여기 자체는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얘 처음 보는 애 같은데 얘 싸워보죠. 백기공주는 잘 모르겠어요. 백기공주가 여기서 등장을 하는지 제가 그것까지는 확인을 하지 못했어요. 잠깐, 잠깐. 얘 매종 도화수레. 아, 얘는 매종 뭐야, 아차모 그런 거네요. 매종 아차모. 자, 여기도 또 내려가도록 하죠. 우와, 아직도 조금 더 가야 되네. 거의 다 왔네요, 그래도. 자, 아이템 좀 먹어주고. 오, 경험치 구슬. 자, 거의 다 갔습니다. 보스가 있는 곳으로. 나타났네요, 보스가. 자, 여기 보면은 이제 연동 던전 마지막까지 가면은, 수상한 거리의 마지막까지 가면은 이렇게 앞에 보이시는 뽑기해골G 라는 보스가 등장을 합니다. 이 보스를 쓰러뜨리면은 그 수상한 동전이라는 걸 얻을 수가 있고요. 만약에 지면은 얻을 수가 없습니다. 여기는 이제 제가 아까도 얘기했듯이 하루에 한 번 올 수 있는 곳이에요. 자, 얘를 잡는 법은 우리가 그 옥상에 있던 뽑기 해골하고 잡았던 것처럼 똑같이 가슴에 있는 반창고를 먼저 공격을 해주고, 그 다음에 반창고가 떨어지면은 그 하트 모양의 심장을 공격해주면 됩니다. 제가 지금 레벨이 워낙 높아서 어려운 거는 딱히 없어요. <laughs> 어려운 건 없어요.
자, 벌써 금방 떨어졌죠? 이렇게 되면은 여기에다 핀을 꽂고 열심히 때려주면 되겠죠. 자, 근데 왜 이렇게 다 빙의를 걸어놓은 거야? 여기는 레벨이 너무 낮을 때 오면은 깨지 못하기 때문에 레벨을 어느 정도 만들고 나서 오는 게 좋아요. 안 그러면 하루에 한 번밖에 못 오는데 그 기회를 날릴 수가 있어요. 자, 저주 풀어주고, 그 다음에 왕사슴벌레 신으로 요괴워치 제로타입의 필살기를 써보도록 하죠. 자, 요괴워치 제로타입으로 하면은 양쪽에 있는 요괴들의 필살기 게이지까지 다 뺏어서 공격을 하게 돼요. 자, 빨리 공격을 해. 자, 빨리 공격해. 공격을 안 해. 야, 늦었네. <laughs> 아, 312 데미지가 들어가긴 했네요. 자, 반창고 또 떨어졌네요. <laughs> 근데 여기에서는 이제 필살기 데미지가 그렇게 높지는 않기 때문에 차라리 그냥 공격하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어요. 잠깐 이거 터트려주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다 풀어주고, 자, 참고로 저는 레벨이 지금 70, 80 정도 됩니다. <laughs> 그러니까 얘가 그렇게 쉽지는 않고 조금 어려워요, 사실. 그러니까 너무 만만하게 보시고 오시면 안 돼요. 자, 핀을 꽂아주고, 때려, 때려. 자, 때려. 아, 연동은 제가 아까 처음에도 했었는데 두 가지 버전을 다 갖고 있어야 되고, 그 첫 번째 시작하는 화면에서 연동이라는 걸 할 수가 있어요. 근데 그거는 제가 요괴워치2 한글판이 발매가 되면은 두 가지 버전을 가지고 다시 한번 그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거의 다 잡았네요. 자꾸 저 까마귀가 자꾸 동전을 가져와요. 춤춘다. 오, 이거 엄청나게 세네요. 자, 엄청나게 세죠? 조심하셔야 돼요. 만만하게 보시면 안 돼요. 아, 근데 이렇게 어렵진 않을 텐데. 오늘따라 잘 안 되네. 오케이. 자, 이렇게 하면은 이제 뽑기해골G 라는 보스를 잡을 수가 있고요. 얘를 잡고 나면은 수상한 동전이라는 거를 아이템으로 아마 받을 수 있을 거예요. 한번 보죠.
자, 아래쪽에 보면은 그 수상한 동전이라는 동전 모양이 하나 보이시죠? 이 동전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통해서 요괴 뽑기를 하면은 그 레어 요괴 같은 거를 뽑을 수가 있어요. 띠용. 우선은 여기서는 이거 한 개밖에 돌리지 못하네요. 수상한 동전 먼저 돌리고 나가서 나머지 동전도 다 돌리도록 하죠. 자, 돌려보죠. 그러니까 이거는 한 개밖에 얻을 수가 없어요. 자, 금색. 얘 뭐야? 가부키자루. 얘 한국판 이름이 뭐죠? 가부키자루인데? 자, 근데 얘 랭크가 뭐지? 가부키자루. 얘는 아마 공격하면 할수록 데미지가 높아지는 요괴였나? 그랬던 거예요. 자, 얘 이름이 모르겠네요. 한국판 이름이. 얘도 아마 괜찮은 요괴예요. 괜찮은 요괴. <laughs> 자, 한번 어떤 요괴인지 구경해보죠. 아이고. 가부키자루. A랭크네요. 근데 A랭크. 얘는 체력이 0이 되었을 때 한번 체력이 1이 되어서 버틴다. 뭐 그렇게 안 좋네 얘. 근데 공격력이 일반 공격할 때 130, 공격력이 엄청나게 세네요. 그리고 크리티컬이 잘 나오게 된다. 필살기. 얘는 한번 나중에 키워서 써보도록 하죠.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수상한 거리라는 것은 연동을 해서 올 수 있는 그 연동 던전인데 하루에 한 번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요괴 뽑기 7번 전부 다 해보도록 하죠. 오늘은 좋은 거 나와 주려나? 자, 7번인데요. 순서대로 7개를 다 뽑아보죠. 그냥 골고루 뽑을게요. 자, 빨간색. 뭐 딱히 좋은 거 아니네. 벤케. 얘 그때 한국판 이름이 뭐라고 하셨죠? 기억이 안 나네. 벤케인데. 자, 그 다음에 또 뽑아보죠. 근데 뭐 딱히 좋은 게 안 나오네. 과거에서 요괴 뽑기를 해도 또 고전 요괴들을 얻을 수도 있는데요. 고전 요괴 중에선 딱히 얻고 싶은 게 없잖아요. 요괴인이라는 요괴군요. 감사합니다. 파란색. 경험치 구슬.
뭐 한 개라도 나오면 좋을 텐데. 근데 어차피 오늘은 제가 요괴들을 좀 많이 얻으려고 해요. 퀘스트 같은 거를 통해서 요괴들을 많이 얻을 거니까 굳이 여기에서 나오지 않아도 <laughs> 아, 그렇다고 하나도 안 나오면 어떡해. 아, 블랙 이무기나 백귀공주 같은 경우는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지금 요괴워치2 원조 버전에서는 백귀공주나 블랙 이무기는 등장을 하지가 않아요. 자, 또 뽑아보죠. 아, 또 파란색. 이런. 자, 지금 4번 뽑았는데 뭐 아무것도 안 나왔죠? 아무것도 안 나왔네요. 아, 또야, 또야. 야, 좀 너무하다. 5번 꽝. 자, 5연속 꽝. 아, 원조랑 본가랑 뭐 그렇게 차이는 없어요. 나중에 얻을 수 있는 요괴들만 차이가 있는데요. 그렇게 많이 차이는 없어요, 사실. 뭐 어느 게 좋다 이런 거는 뭐 딱히 없습니다. 야, 아, 이게 뭐야, 무슨 이상한 거죠. 자, 벌써 6번 했는데요. 6번 다 꽝이었어요. 한 번 더 해보도록 하죠. 한 번 더. 자, 마지막이에요. 아, 자, 아쉽게도 다 꽝이네요. 이렇게 해서 요괴 뽑기까지 해봤는데요. 아쉽게도 나온 건 없네요.